연영과 있어? 연영과? 연영과 왜 없어? 연영과 없어요? 이런 젠장. <laughs> 아, 대박이다. 야, 여기 아직 살아있어 여기가? 와, 학식 맛있어요? 학식 요즘에? 맛있어요? 야, 아니 이렇게 크게 한다고? 아, 대박이다. 이 자리가 또 명당이거든요. 아, 여기를 허락해 주실지 몰랐는데 모든 학생들이 지금 봐봐요. 너무 많잖아요. 지금. 오늘 300인분 모자랄 수도 있어요. 오늘 여기서 제가 푸드트럭으로 한번 맛줄 내줄 예정입니다.
저희 여기 학식을 이기려면은 빠르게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혼자서 혹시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아, 제가 푸드트럭 또 경력자예요. 그리고 또 오늘 뭐 세븐에서 다른 것들 좀 준비해 주신 게 많아가지고 가볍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해볼게요. 양파부터. 일단 야채 준비, 야채 prep부터. 대파도. 집에서 해먹은 게 아니기 때문에 대량으로 해야 돼요. 그래갖고 야채를 먼저 준비를 싹 다 해놓고 고기랑 양념이랑 다 해서 버무려주고 그 준비된 300인분을 계속 볶으면서 그렇게 해야 이제 오늘 300인분을 다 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미 레시피는 나와 있기 때문에 의심하면 안 돼요. 아, 재밌어 벌써. 우린 또 고기가 큰 게 특징이기 때문에 큼직큼직하게 막 길어도 상관없어. 상남자 스타일로. 점심시간이 다가오니까 이 학생들이 배고파갖고 약간 눈이 돌 타이밍이거든 지금. 조금 서둘러야겠다. 후배들이 눈이 좀 돌아있어. 양념을 해볼게요. 고추장 4개, 설탕, 둘, 셋, 다진 마늘 많이 넣어야 돼. 굴소스. 고기에 양념이 잘 벨 수 있도록. 냄새 봐, 벌써. 이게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뭐. 자, 식용을 좀 넉넉하게 두르고. 아, 소리 봐. 냄새 봐. 와, 장난 아니다. 아, 이게 너무 맛있겠잖아 이거. 아, 안녕하세요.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먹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냄새 너무 좋아요? 아, 진짜요? 무슨 과예요?
체육교육과입니다.
아, 멋있네. 많이 줘야겠네. 배고프죠? 1시간 기다려야 되는데?
아, 2시간도 기다렸습니다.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냄새가 아주.
체육관 어디 있어요?
저희 학림관.
학림관에. 연영과 좀 잘 챙겨줘요. 요즘에 학식 얼마예요?
학식 한 5,000원에서 6,000원 정도.
학식보다 제가 맛있게 해줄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 몇 살이에요 지금?
저희 21살 04년생.
04년도에 태어났다고? 내가 05학번인데? 진짜로? 어?
아, 미쳤다. 내가 그렇게 많다고?
근데 너무 젊으세요.
그죠? 아, 친구지 뭐 우리 다. 되게 싫어하네? <laughs> 나는 이렇게 철판 앞에 서 있으면 제일 좋아. 걱정도 없고 맛있게 볶기만 하면 되고, 내 이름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양을 많이 들여야 된다고. 야, 고기가 이렇게 크다고? 든든하지 이렇게 먹으면. 아, 다 됐고 여기다가 이제 우리 비법오일 어디 있어? 아, 여기 있지. 비법오일을 싹 터치만. 아, 향 올라온다. 오, 냄새 너무 좋아. 퀄리티 체크라고 맛을 봐야 돼. 똑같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먹어봐야 돼. 큰 거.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와, 씨. 아, 많이 드세요. 이제 배식 준비는 다 완료됐고 300인분 우리 <laughs> 300명 넘을 것 같은데? 준비 어떻게 됐나?
여기 반찬이거든요.
반찬. 아, 이거 해가지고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담는다. 이건 몇 개?
이거는 두 개.
두 개? 아, 인분이 정해져 있으니까 두 개로 한정해 주시고, 이게 지금 도시락에 들어가는 저거죠?
네네.
아, 뭐 믿고 해도 되지 뭐. 반찬 준비됐고 떠서 일로 오면은 제가 올라가서 제육 풀면 되고 바로 시작하면 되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하러 오신 거예요? 학식도 맛있잖아. 아니에요? <laughs> 아, 줄이 너무 긴데? 연영과 있어? 연영과? 연영과 왜 없어? 연영과 없어요? 이런 젠장. <laughs> 맛장우 도시락 시작합니다. <laughs> 야, 이거 딱 봐도 300명 넘을 것 같은데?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많이 주는 푸드트럭. 아이고, 1호 우리 학생 많이 줘야 돼요. 그죠? 미래에 또 선생님 술 적당히 드시고요. 담배 피지 말고. <laughs> 화이팅! 네, 체육교육? 너 왜 이렇게 멋있어요? 아니, 배우해도 되겠어.
영상 한번 찍겠습니다.
얼마든지. 몸 관리 잘 하시고 저처럼 살찌면 안 되고 행복하세요. 왜 이렇게 반찬을 왜 이렇게 조금 떴어?
저 편식이 좀 있어가지고.
아유, 편식 있으면 안 돼요. 그럼 고기를 좀 많이 줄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많이 드세요. 에. 어, 뭐야, 만두를 여기다 했어. 만두는 여기다. 아, 뽀얀해 그냥. 무슨 과예요?
중화중.
요즘에 중국에 꽂혀가지고.
다음에 중식 도시락도 기대할게요.
아, 그러네. 중식 도시락 해보면 되겠네. 어우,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거 먹으려고 어제부터 굶었어요.
아, 진짜로? 굶으면 더 못 먹어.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아, 무슨 과예요?
저 법학과예요.
아, 조만간 보겠네. 어? 내가 저기 법학하는 사람들하고 많이 친해가지고. 세상이 다 알고 지내야 돼요. 법학?
아니요, 저는 체경.
아까 친구들 왔다 갔는데.
신입생인 것 같아요.
선배님이시구나.
19학번.
공학번 없죠? 없죠. <laughs> 많이 드세요. 아, 맛있게 드세요. 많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자, 맛있게 드세요.
만두 먹어. 누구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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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맛있어요?
아, 네, 맛있어요.
<laughs> 세븐일레븐이 도시락 잘 만든다니까.
네. 세븐 알바하고 있다고 말씀드렸.
세븐 알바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이거 홍보 좀 잘해줘요.
아,
양을 많게 해가지고 배고프신 분들 오거나 등치 좋으신 분들 오면은 이장우 거 먹어라 딱 이렇게.
아,
오늘은 이제 내가 여기서 하는 거라서 300인분이라서 좀 저거 한 거고, 세븐일레븐 가면 이거보다 양이 2배야. 그죠?
아, 아.
밥도 막 이렇게 돼요.
그 뭔가 반찬도 데웠을 때 먹어도 괴리감이 좀 적은 그런 느낌이라서.
아, 그럼 그럼. 그리고 컵라면 같이 먹으면 국룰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밥양을 많이 했어.
아, 그럼 이것도 막 행사 같은 걸로 같이 엮여서 처음에 나와요.
네. 행사해, 행사해.
아, 네.
우리 매장 직원이니까 많이 좀 알려주시고.
아, 네.
화이팅, 화이팅!
다음에 또 와주세요.
아, 네네. <laughs> 또 왜 마음 아프게 또 둘이 나눠 먹고 있어, 그거를.
줄을 못 서가지고.
에? 줄 못 섰어요?
네.
세븐일레븐에서 이렇게 도시락 나와요. 근데 세븐일레븐 가면 이렇게 똑같이 파니까 요걸 한번 드셔보세요. 요거 나눠 먹지 말고 좀 마음 아프게 왜 또.
근데 엄청 푸짐하다.
왜 이렇게 한 줄 알아요? 도시락은 항상 컵라면을 같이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반은 그냥 먹으라고.
그리고 고기가 엄청 많아요.
똑같죠? 똑같죠? 학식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아, 이게 훨씬 맛있어요.
인정. 약간 색조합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색조합도 너무 잘했고
근데 여기 모교라서 오신 거예요?
학생들한테 우리 또 밥 좀 해주고 싶어가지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이거 싹쓸이 했네. 그러니까 이거 봐봐. 우리 학생들은 이거 많이 줘야 돼. 그죠?
맞아요.
아, 무슨 과라 그랬지 아까?
통계학과요.
그 어려운 걸 뭘 어떻게 배워요?
잘 모르겠어요.
몰라요? 주판 이런 거 하나?
이제 컴퓨터로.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아, 왜?
아, 몰라요.
연영과 있었으면 내가 하나 소개해 준 건데 연영과 이 새끼들 어디 갔냐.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 제가 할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콜라 한 잔 먹고. 아, 무슨 과예요?
광고홍보학과요.
볼 수도 있겠다 우리.
아유, 그럴 수 있겠네.
나 좀 써줘요. 네, 감사합니다. 무슨 과예요?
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요.
우리 연영과 애들은 어디 있지 도대체? 내가 덕을 덜 쌓았나 봐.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무슨 과예요?
저 영화과요.
어? 영화과예요?
네.
우리 연극과 애들 어디 있어 지금?
문화관에 있어요.
거기 그 구석에 처박혀 있지?
네.
저 오늘 생일이에요.
아, 진짜로? 아, 너무 생일 축하해요. 오늘 저기 클럽 가지 말고.
밤새 작업해요.
안녕하세요. 무슨 과예요?
No, sorry, I can't speak Korean.
아, Where are you from?
I'm from Europe, Czech Republic.
아, 진짜? 아, 진짜래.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마지막이네요. 안녕하세요. 무슨 과예요?
저 법학과.
법학과.
저 완전 팬이에요.
아, 진짜로? 고기 많이 드릴게요. 듬뿍 드릴게요. 많이 드세요. 어려운 거 공부하시는 분들은 많이 먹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끝났어, 끝났어. 대박. 이거 내가 먹어야지, 이제. 맛있어요?
네, 완전 맛있어요.
진짜로? 어때요? 힘들죠?
재밌어요.
재밌어요? 학교 다니면 너무 재밌지 뭐. 아니, 맛은 어때요?
진짜 맛있어요.
양도 괜찮죠? 힘들 때마다 먹는 걸로 푸는 거밖에 없지 뭐. 그죠?
맞아요.
술 좋아하죠?
대통주 아직도 먹나? 그런 거 안 먹어? 많이 변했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아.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에너지도 받고 학생들의 에너지와 또 잘 먹어주니까 너무 좋잖아요. 아, 저 진짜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후배님들 점심 챙겨드리느라 점심식사 못 하셨는데.
그래서 내가 하나 빼놨죠. <laughs> 아니, 이거는 저기 세븐일레븐에서 가서 사오라고. 제육이 너무 맛있어요. 제육은 사실 소울푸드잖아요, 진짜로. 아, 저한테 이런 기회 주셔갖고 너무너무 좋죠. 제가 이렇게 도시락을 개발할 때마다 또 푸드트럭을 할 예정이거든요. 또 다른 대학교라든지 아니면 또 다른 지역이라든지 그런 데를 또 가서 제가 또 개발한 또 도시락을 또 여러분들께 또 선보이겠습니다. 오늘 도시락 잊지 말아주시고요. 세븐일레븐에 가면 맛장우 도시락이 있습니다. 고추장 불백 잊지 말아주시고요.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시고 드셔주시고 행복해지시면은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열심히 연구해가지고 또 맛있는 도시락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오늘 드신 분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븐일레븐에서 만나요. 연영과예요? 왜 이제 와? 아, 다 팔렸는데. 아, 왜 이제 왔어요, 진짜. 나도 엄청 찾았잖아, 진짜.
수업 뮤지컬 수업
<laughs> 아, 쟤네 좀 주려고. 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차갑잖아, 늦게 와서.
아, 차가워도 맛있어요. 그래도 우와.
아요?
선배님 뮤지컬 봤습니다.
밀걸? 뭐?
레베카.
아, 진짜로?
마지막에
밥심으로 하고 있어.
노래는 밥심, 노래는 무조건 밥심.
밥 못 먹었으니까 여기 세븐 내려가면은 세븐일레븐 도시락 맛있어.
아, 네네.
지금은 좀 없잖아, 그지?
그쵸, 그쵸.
없을 때는 또 도시락 먹는 거고.
맞아요.
내가 최대한 맛있게 만들 테니까 다 잘 될 거야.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장우 세븐일레븐 화이팅!